여러분, 발 뒤꿈치에 각질이 많아지면 단순히 보기 싫은 게 아닙니다. 그건 몸이 보내는 건조 경고이자 노화의 신호예요. 발 뒤꿈치 각질은 주로 건조, 마찰, 피지 부족으로 생깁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피지선 기능이 떨어지면서 뒤꿈치가 쉽게 갈라지고 심하면 피가 날 수도 있어요. 게다가 미세한 균이 침투하면 무좀, 피부염으로도 이어질 수 있어요. 보통의 해결 방법으로는 따뜻한 물에 10분간 족욕을 한 후 각질을 불려야 전용 풋파일이나 스크럽제로 문질러 제거하는 방법이 일반적입니다. 또는 샤워 후 보습크림 또는 바셀린을 이용해 보습 효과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참고로 칼이나 커터칼로 각질 자르는 것은 절대 금지입니다. 피부 손상과 감염 위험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손쉽게 각질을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집에 흔히 있는 흑설탕과 소금, 그리고 오일입니다. 오일은 코코넛 오일, 올리브 오일, 아르간 오일 등 어떤 것이든 괜찮습니다. 흑설탕은 입자가 부드럽고 자연스러워 자극이 적으며 글리콜산이라는 천연 AHA 성분이 들어있어 묵은 각질을 녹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미네랄이 풍부해 피부 진정 효과도 있어요. 소금은 천일염으로 굵은 소금이 필요한데 입자가 거칠어 물리적 각질 제거에 탁월하며 소독 작용이 있어 균 억제와 염증 예방에 좋습니다. 미세한 상처나 땀띠 같은 피부 자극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오일은 각질 제거 후 즉각적인 보습과 영양 공급을 해줘요. 피부 장벽을 강화해서 재생을 촉진하고 다시 각질이 생기는 걸 막아줍니다. 그럼 재료가 준비가 되었으면 흑설탕 2큰술과 굵은 소금 1큰술, 거기에 오일 2큰술을 부어서 걸쭉한 스크럽 형태가 되도록 섞어줍니다. 사용 방법은 족욕이나 샤워 후 발을 물에 불려 각질을 부드럽게 한 다음 만든 스크럽을 손에 덜어 뒤꿈치를 둥글게 문지르듯 마사지 해줍니다. 약 2에서 3분 정도 문질러주세요. 그런 후에 미온수로 헹군 후 타월로 톡톡 두드려 물기 제거해주고 보습크림이나 바셀린을 덧바르고 면양말을 신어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해주세요. 시간은 30분에서 40분 정도면 좋지만 그 이상 해도 상관없습니다. 깝깝해서 그렇지요. 하루 한 번, 일주일에 2회에서 3회 사용이 적당합니다. 만약 피부가 갈라졌거나 상처가 있다면 소금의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 사용 후에는 보습이 반드시 동반되어야 효과가 지속됩니다. 이 방법은 간단하면서도 피부에 순하고 효과적인 자연요법이에요. 피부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촉촉하고 깨끗한 뒤꿈치를 만들 수 있는 꿀팁이니 꾸준히 실천해보시기 바랍니다.